지금까지 디렉터 김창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Summer Showcase Assemble 이렇게 모든 내용을 마무리를 졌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곧 옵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랑 그때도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안녕히 계세요.
잘 봤다. 그냥 이게 너무 보기 좋다. 지금 이 모습이 너무 보기가 좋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직원들 이제 패치하러 갑시다.
<laughs> 직원들 패치하러 간대. 아, 너무 잘 봤다. 이거 근데 좀 뭐 소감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솔직히 말하면 게임에 대한 인식이나 이미지는 완전히 뒤집어져서 사라지거나 없던 일처럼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어느 게임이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게임들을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있는. 근데 이제 그 이후에 그 게임이 무엇을 해왔냐가 중요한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이 게임을 본격적으로 찍먹을 해보거나 이 게임이 어떤지 알아봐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분위기적인 것 외에는 게임을 들어가서 판단해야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어떤 내용을 우리가 파악하기는 힘든데, 이 분위기가 되게 부러운 것 같아요. 그 게임을 함께하는 사람들과 누릴 수 있는 긍정적인 따뜻한 분위기 이런 거 있잖아. 근데 사실 이제 메이플 스토리의 작년의 시작을 생각을 해보면 사실 지금 이런 분위기가 올 수 있을까라는 어떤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거기에 대한 어떤 색안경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사라지기는 저는 어려울 거라고 보기는 봐요. 많은 사람들이 어쨌든 이 게임을 판단할 테니까. 근데 이제 오늘 창섭이 형이 마지막에 이 게임의 쇼케이스를 마무리하는 그 과정에서 하는 그 얘기들이 되게 멋졌어. 그러니까 말이 멋졌다라기보다는 어쨌든 그 이후에 1년 동안 게임을 고치기 위해서 뭐 각고의 노력을 했고, 뭔가 이 유저들을 환영하는 멘트나 이런 데서 나름대로 정상화했으니까 좀 재밌게 즐겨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잖아. 그래서 거기까지 오기에 참 힘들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 물론 이제 본격적으로 6월 뭐 19일 뭐 이때쯤 이제 게임을 해보면서 또 이제 유저들이 많이 판단을 하긴 하겠지만, 나름 꽤 괜찮은 분위기 속에서 이번 여름 이벤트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제가 이 라이브를 보면서 이제 다른 게임을 하는 유입 유저가 될 사람으로서 일단 오늘 쇼케이스를 좀 말씀을 드리면, 사실 게임적으로 알아들을 수 있었던 부분은 크게 이제 뭐 많이 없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연출가가 되셨네요. 신직업을 소개하실 때 여기서 이제 뭐 송소희님, 국악계의 되게 아이코닉한 사람인데 이 거장이 된 사람을 불러서 이 신캐 쪽의 어떤 컨셉 아트나 세계관으로 이어지는 스토리들 있잖아. 일로 가서 자연스럽게 캐릭터에 대한 배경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소개하는 어떤 이런 빌드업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지난 그 메이플 나우 때부터 있었거든요. 메이플 나우의 여러 가지 캠퍼스를 돌면서 본인들이 오프라인 행사를 했다가 이제 갑자기 이제 이 쇼케이스에 대한 예고로 넘어가는 그런 연출을 오가면서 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한 노하우가 많이 생기신 것 같아요. 그게 좀 대단했던 것 같고, 제가 지금 여기서 이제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보세요. 지금 이게 뭐냐면 김창섭 디렉터 라이브라고 치면 나오는 나무위키에 나오는 이제 라이브 횟수예요. 이만큼 했어요. 오늘 한 거 빼고. 예, 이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막 독보적인 재능이 있다, 뭐 압도적인 무슨 뭐 카리스마가 있다라기보다는, 물론 기본적으로 갖추고 계신 어떤 소통 능력이나 이런 것도 언변도 좋으시지만, 이 디렉터 라이브를 통해서 만들어진 하나의 좋은 결과물이지 않았나 라고 이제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쇼케이스 서두에 이런 것들로 이제 이어지는 이런 빌드업들이 굉장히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직업에서 이제 보여진 신규 메커니즘을 소개하는 듯 하다가 이제 뭔가 추가되는 신규 시스템으로 오고, 그 다음에 바로 연결지어서 이런 이제 그 신규 보스로 넘어오는 이런 컨텐츠적인 빌드업이나 이런 것들을 의도를 가지고 연출을 하는 과정에서 꽤 이제 좋은 점을 받았던 게, 사실 이거는 정성의 부분이거든요. 정성의 부분. 연출이 중요한 건 결국 뭐냐면 의도거든요. 의도. 그러니까 결국 이런 방식을 채택하는 메커니즘은 크게 어렵지 않아요. 야, 우리 효과적으로 전달할 방법이 뭘까? 이제 이러다 보면 이런 것들을 이제 나열하는 방법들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은데, 결국 이런 것들을 짜임새 있게 준비해서 정성껏 이걸 유저들한테 전달했을 때 오는 그런 만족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우리는 이만큼 진보했다, 이게 쇼케이스라고 보여준다라기보다는 그냥 이걸 보고 있는 사람들, 이 쇼케이스를 즐기고 있는 사람들한테 어떤 식으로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정성껏 이렇게 포장해서 줄까에 대한 어떤 정성이 좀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좋았던 부분은 역시나 이 김창석 디렉터, 신창섭 디렉터라고 해야 되나요? 이 디렉터 분이 가진 어떤 존재감인 것 같아요. 제가 던파 라이브도 봤는데 던파 쪽은 어떤 느낌이냐면 오히려 성승헌 캐스터님이 엄청 날뛰고 그런 것들을 이제 박종민 디렉터님이 약간 정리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각 라이브마다 분위기가 다른데 메이플 쇼케이스는 제가 저번에도 느꼈는데 대체로 모든 부분을 다 김창석 디렉터가 마치 집도하는 느낌을 줘요. 그러니까 혼자 있다는 느낌을 줄 정도로 많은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이 진행하고 이제 그렇게 하기는 하는데, 그래서 그런가 이 성캐님과의 또 다른 어떤 케미가 또 있는 것 같아.
하다면
캐릭터 만들어 봤을 때.
오.
굵직한 것들인데 이걸 너무 뭔가 하나하나 방금 말씀드린 템포로 다 얘기하려면은 오늘 하루 종일 여기서 해야 돼요.
네.
그래서 빠르게 좀 랩하듯이 쏟아내 보겠습니다.
아이고, 네. 가볼까? 제가 그럼 옆에서 추임새 할게요.
보스에 적용되고 있는 디버프 지금 확인할 수 없죠. 근데 이제 체력바 아래다가 표시합니다.
I see, I see.
검은 마법사 입장 재료 없앱니다. 하드 챔질러 안 잡으셔도 입장할 수 있습니다.
손 너무 힘들어.
캐릭터 사망하시고 나서 이제 마우스 클릭 안 하셔도 됩니다.
미친 거 아니냐고.
키보드로 하실 수 있습니다.
키보드 오케이.
보스 전투 계획비 2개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상 깔 때 이렇게 비약 바꾸는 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레이트.
레벨업 하시면 AP, ability point 자동으로 찍어드립니다.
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
이거 사실 의미 있는 선택지인 직업이 이제 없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인벤토리에서 창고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을 안 가셔도 됩니다.
창고지기 파이어.
그리고 정령의 펜던트 준비 시간 삭제. 이제는 준정펜이 정펜입니다.
아, 이제 정의팬은 언제나 뜨거워요. 오케이, 오케이. 아, 타이머 안녕. 이렇게 해서 관련된 내용들까지 <laughs> 게임성 개선을 쭉 한번 만나봤습니다.
아니, 성캐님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정말 진짜 다 해줬네요.
다 해줬네요. 다 해줬잖아, 네.
네. 열심히 고쳐봤습니다.
진짜 맛있는 조미료의 역할이랑 중간중간에만 살짝 딱 효과적으로 딱 들어가고 전반적으로 큰 진행마저도 이 신창섭 디렉터님이 다 하는 느낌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 그래서 뭔가 이제 이걸 바라보는 사람으로는 어떤 신뢰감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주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좀 우리가 그리워하는 맛이긴 하죠. 특히나 이제 그 로스트아크 유저들이 많이 이제 그 그리워하는 부분이긴 해. 그쵸? 근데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이런 부분을 보시면 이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 이 게임의 위기에 대해서 디렉터님이 말하는 그 부분을 봤을 때 짤막하긴 했지만 결코 쉽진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본인한테도 책임이 있지, 어느 정도. 근데 그 이후에 이 게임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말 그대로 이제 달렸던 그런 부분들, 긍정적인 이미지로 형성되기까지 열심히 노력했던 그런 부분들이 되게 대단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쇼케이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소개되는 과정에 있어서 크게 이제 거부감이 많이 없이 지금의 어떤 메이플을 바라보는 눈빛이 좀 그래도 달라졌다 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사실 개선사항이라고 하는 거는 저처럼 유입 유저들한테는 뭐가 불편했는지 잘 모르긴 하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확실히 그 하나 확 들어왔던 거는 아마 이 부분인 것 같았는데, 예, 전직업 통합 캐시 보관함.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뭔가 돈을 쓰는데 이제 직업군마다 따로 썼어야 됐나봐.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뭐 재투자라고 뭐 이제 표현하기보다는 매출을 포기하는 느낌이라고 봐야죠. 원래는 그 각 직업군별로 써야 되는 거를 통합을 해주는 느낌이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매출 포기라고 봐야 되는데, 이게 저도 봤지만 분위기 좋을 때 한 번씩 이런 것들 하나 더 얹어주면은 유저들이 되게 좋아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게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유입들을 확실히 잡으려는 그런 부분들을 좀 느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매년 메이플의 쇼케이스를 보기는 하지만 그때 느꼈던 느낌이랑 지금은 약간 좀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지난번에는 약간 좀 이제 썸남 썸녀한테 약간 좀 이게 꼬시자라는 어떤 농도의 어떤 그런 것들을 받았다면, 이번에는 진짜 그냥 같이 살자 약간 이제 이런 농도로 받아들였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인 농도 차이로 봤을 때 그렇다는 거예요. 매번 라이브를 보고 있는 그 다른 게임을 하는 사람 입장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이번에는 확실히 찍먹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창섭이 형이 클로징 멘트를 하는 그 순간으로 다시 한번 돌아와 보면, 1년 만에, 그러니까 1년 반 만에 어쨌든 게임의 인식이 바닥을 찍었다가 다시 이제 이런 소감을 발표하고 있는 이 위치에 있는 이 게임을 보면서 로스트아크가 겪고 있는 이 위기 앞에 로아의 행보나 이런 부분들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로 좀 연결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메이플이 이제는 로아에게 용기를 주는 이제 이런 포지션이 된 것 같아. 물론 이제 로아가 하기 나름이겠지만, 그러니까 작년 초창기에 2024년 1월 3일 날 116억 이상의 어떤 이런 과징금을 맞고 소위 사기꾼 범죄자 게임이라는 그런 인식과 여러 가지 그런 그 낙인을 받았던 게임이 1년 반 동안 이런 것들을 고치고 디렉터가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스크롤을 내릴 정도의 라이브 횟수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열심히 두들겨가지고 다시 와서 이제 그런 어떤 감성 젖은 클로징 멘트를 하는 거를 보니까 그간의 노력들이나 이런 것들이 어쨌든 지금 유저들이 메이플에 거는 기대로 바뀌었다는 거지. 그래서 그걸 보면서 이번에 메이플의 이벤트 기간을 적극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잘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메이플 한번 가서 잘 배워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이 장면이 가장 부러웠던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 쇼케이스를 보면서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생각되는 장면은 이 장면이에요. 이 장면이 뭐냐면 디렉터가 그 유저들 사이로 가면서 굉장히 따스하게 연출되는 부분들이 되게 뭔가 약간 뭉클했어. 이게 되게 좋고 부러웠어요. 이런 거
갈까요?
네, 가시죠.
들어갈까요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네. 아니 그랬어요. 왜냐면 여기 위에 있으면 그래도 뭐 그 1층에 계신 분들은 예. 1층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얼굴이 보이는데 아니 2층에 계신 분들은 거의 안 보이더라고요.
이 창섭이 형의 이 발걸음,
그렇죠? 예. 아니 다 이렇게 밝으셨는데 그렇죠? 나도 뛰어야겠다. 2층으로 빨리 가려면 그렇죠?
빨리 오시죠, 빨리.
이게 되게 좋았어.
아 빨리 갈게요. 아우 머네.
그러니까 이 장면이 되게 따뜻하고 좋았어요. 개인적으로는 좋았고, 마지막에 이제 창섭이 형이 뭐 일하러 가자 이런 얘기하면서 이제 클로징 되는 그런 장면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예전으로 돌아가 보면 메이플이 일어날 수 있을까? 라는 생각하신 분들도 있고 저도 그랬고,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면 또 이제 이게 20년 가까이 서비스되고 있는 게임이라 저력이 있나? 이제 이런 생각을 했지만 나름대로 디렉터 자신이 게임 잘 고쳐놨다. 즐기는 분들 와서 재밌게 추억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된 게 놀라웠던 그런 쇼케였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크게 이해가 되는 그런 건 없었어요. 왜냐면 나는 이 게임을 모르니까. 근데 일단 이렇게 뭔가 이 그 쇼케이스라고 뭔가 응원봉을 흔들 수 있는 이런 감성과 뭐 환호할 수 있는 감성들이 언제였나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 우리도 그렇게 멀진 않았어. 막 대제약하면서 막 이런 부분들이 우리도 없진 않으니까. 그래서 이런 어떤 선배 게임들, 장수 게임들의 이런 위기 극복을 좀 이렇게 잘 참고해서 우리도 또 언젠가 이제 뭐 이런 부분들을 경험할 수 있는 상황이 오면 되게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짤막한 저희 어떤 이런 감상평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본격적으로 저는 테스트 서버를 너무 이제 진하게 하지 않고 19일날 이벤트 때 그 랜에다가 그 신규 쿠폰 같은 거 다 매겨가지고 챌린저 서버인가요? 거기서 한번 좀 찍먹을 제대로 해볼게요. 혹시 함께 할 수 있는 이제 뭐 친구 스트리머 분들이 있으면은 그 레이드나 이런 것들 같이 좀 try 해볼 수 있는 그런 것들도 한번 좀 해보고 이렇게 해볼 테니까 또 다양한 부분들 좀 여러분들께 좀 선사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같이 쇼케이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메이플 또 기존에 하시던 분들께도 좋은 그런 시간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바.